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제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든 사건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회사에서 야근이 잦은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그리고 2년째 사귀고 있던 남자친구 민재는 대학병원 내과 의사였죠. 민재는 누구보다도 따뜻했습니다. 야간 근무 끝나고도 저를 보러 30분이라도 얼굴을 내밀어주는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러다 어느 날 제 삶에 조용한 기적이 찾아왔습니다. 제가 임신을 한 겁니다. 처음엔 두려움이 켰습니다. 하지만 민재는 기뻐했고 자연스럽게 결혼을 준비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문제는 민재의 엄마, 시어머니 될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임신 테스트기의 두 줄을 바라보며 숨을 삼켰습니다. 두려움보다 기쁨이 더 컸습니다. 민재가 얼마나 이 아이를 사랑해줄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민재는 기뻐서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우리 이제 진짜 가족이네. 그 말 한마디에 제 인생은 따뜻한 미래로 열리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 앞에서 임신 소식을 말했을 때 그녀의 눈빛은 한순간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단 한마디. 그 애가 내 손주라는 증거 있어? 제 심장이 찢겼습니다. 저를 향한 모욕보다 아직 세상에 나오지도 않은 아이를 향한 부정이 더 아팠습니다. 더 충격적이었던 건 민재의 침묵이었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저 시선을 피하기만 했습니다. 그 모습이 더 큰 배신처럼 느껴졌습니다. 며칠 뒤 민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가 날 병원에서 내쫓겠대. 서윤아, 미안해. 우리 잠시만 생각해보자. 생각해보자라는 말. 그 말 속엔 이미 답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는 나와 아이보다 자신의 미래가 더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참을 울다가 민재의 아버지에게 조심스레 문자를 보냈습니다. 저 잠시 이야기 나눌 수 있을까요? 10분도 안 되어 답장이 왔습니다. 지금 나가도 될까요? 밖에 있습니다. 저는 뛰어나갔고 비 내리는 골목에 우산을 든 민경호 원장님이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서윤 씨, 사실은요. 이 모든 건 내가 막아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민경호 원장님은 무거운 얼굴로 입을 열었습니다. 민재는 제 아내가 불륜으로 낳은 아이입니다. 저는 숨조차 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민재는 제 정식 상속자가 아니에요. 그걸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 제 아내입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우산을 쥐었습니다. 당신 뱃속 아이가 태어나면 그 아이는 내 유일한 친손자가 됩니다. 그게 두려워서 서윤 씨를 쫓아내려는 겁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그녀는 민재를 보호하려고가 아니라 자기 자리를 지키려고 저를 공격했던 거였습니다. 민경호 원장님은 말을 이었습니다. 사실 민재도 알고 있습니다. 그 말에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민재는 친아들이 아니라는 걸? 그래서 자신의 친자 여부를 따질 자격이 없다는 걸? 그러나 민재는 그 사실을 숨기고 오히려 저에게 침묵했습니다. 자신이 불리해질까 두려워서. 그 순간 제 안에서 사랑이 완전히 부서져 나갔습니다. 며칠 뒤 아버님이 가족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고개를 들고 말했습니다. 저 여자는 절대 안 됩니다. 그 애가 어디 피인지도 모르는데. 그 순간 테이블 위에서 쿵 하는 소리. 민경호 원장님이 도장을 내리쳤습니다. 나는 이 결혼을 허락한다. 그리고 이사장은 오늘부로 너 아니야. 시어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민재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아버지, 제발. 엄마가 무슨 잘못을. 입 다물어라. 아버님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단했습니다. 네가 알고도 침묵했던 그 죄가 네 엄마를 이렇게 만든 거다. 시어머니는 결국 병원에서도 집에서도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에게 말했습니다. 아이 건강하게 낳아줘. 내가 할 수 없었던 일을 너라도 해줘. 그 얼굴에는 후회와 무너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며칠 뒤 민재가 제 집 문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난 평생 엄마에게 인정받고 싶었어. 그래서 널 버리려고 했어. 근데 아이 심장 소리 듣고 내가 얼마나 비겁한 놈인지 알았어. 그의 눈물은 진심 같았지만 저는 쉽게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저와 아이가 가장 힘들 때 그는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저는 말했습니다. 아이가 원하면 너와의 관계도 천천히 생각해 볼게. 그게 우리의 새로운 시작과 끝 사이의 약속이었습니다. 아이를 출산한 날 분만실 밖에서 기다리던 민경호 원장님은 저를 보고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서윤 씨, 사실 나도 하나 숨긴 게 있어요. 저는 긴장했습니다. 나는 처음부터 당신을 며느리로 보고 싶었습니다. 당신이 어떤 여자인지 잘 알았으니까. 그래서 이 모든 상황이 드러나도록 일부러 움직인 겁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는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이 가족에서 진짜 문제는 불륜도 상속도 아니었어요. 진실을 외면하는 사람들이었죠. 그 말은 분만실의 따뜻한 조명 아래서 더 깊게 박혔습니다. 민재는 아이를 품에 안고 말했습니다. 나 다시 시작하고 싶어. 그는 더 이상 엄마에게 의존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무릎에 힘을 주고 아이의 손을 꼭 잡는 제 앞에서 한 아버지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 이제 진짜 가족이네. 그리고 그 순간 저희 아이는 눈을 떴습니다. 마치 말하는 것처럼. 드디어 우리 모두 진짜가 됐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